안녕 친구야. <laughs> 우리도 이따가 할게. 먼저 일하고 있어. 저희 오늘의 컨텐츠는 뭐죠?
쿠팡 플렉스.
쿠팡 플렉스. 실감나, 이런 차들 보니까.
Oh my god.
저도 데이 끝나고 오후에 유튜브 편집하다가 온 거여서 아침 5시부터 깨어 있어요. 와, 여러분의 무언가가 여기 있는 것 같아요.
빡세다. 빡세다.
그쵸?
내가 쉽게 쉽게 쿠팡에서 사거든. 이제 쉽게 쉽게 사면 안 되겠어.
<laughs> 심사숙고해야 되고 약간 묶음 배송 이런 거 많이 해야 돼.
되게 심사숙고를 하고 사야겠어.
한 번에 배송. 여러분들 배송물 시키셨나요? 제가 달려갑니다. 원하는 거 쓰세요?
여기에 물건이 가득 찰 예정입니다. 여기 안까지. 이거인 것 같은데?
이거야? 이거.
이거지. 와우.
요거만 하면 되는 거야?
와우.
와우. 저희는 물건을 다 실었어요. 이렇게 다 실었답니다. Let's get it.
여기 우리 집 앞이네. 내 박스도 못 뜯었는데 지금 남의 박스 갖다 주게 생겼습니다, 여러분. 내 집 앞 여긴데. 아, 미쳐버리겠네 정말.
왜 화를 내? 오빠가 하기로 한 거잖아.
여기 신호 조심해야 돼요, 여러분. 이거 신호 과속 한 번 하면 끝나요.
<laughs>
벌금으로 오늘 일한 거 다 날라가게 생겼습니다. <laughs>
이거 한 건당 1,000원이면 우리가 30개 하면 진짜.
지금 30건 배정받았어.
근데 그럼 우리 3만 원 버는 건가? 자, 첫 번째 배송지에 도착했어요. 여기서는 조금 조용하게 말할 거예요.
이분은 3개, 물건 3개를 시키셨어요.
한꺼번에. 감사합니다.
3,000원.
<laughs> 사진 찍어.
배송 완료됐어.
와, 와.
와, 차 엄청
첫 배송을 마친 소감이 어떠신가요?
굉장히 좀 뭔가 쉽긴 하네요.
쉬워요? 아까는 찡찡거렸잖아요.
오빠, 이게 내 착각일지도 모르겠는데 우리는 좀 처음 치고는 좀 잘하고 있는 것 같아.
응? 응. 나도 수월해.
그치?
뭔가 막힘이 없어. 여러분, 한 10분 정도 만에 아파트 한 단지를 끝냈어요.
응.
한 7개를 배송했어요. 예상으로 한 7,000원 받겠다는 건데, 뭐 이렇게 하면 나름 막 그렇게 막 말도 안 되는 액수를 받는 건 아닌 것 같아, 그치?
응.
어쨌든 한 단지 클리어.
클리어. 다음 단지로 갑니다. 끝나면 가장 먼저 뭘 하고 싶어요?
응? 물 마시고 물.
여기는 길이 되게 예뻐요. 그쵸?
그러네요.
여기 사는 사람들은 진짜 좋겠다. 아, 고급 아파트였습니다, 여러분.
응. 이거 어떻게?
어떻게 들어가야 될까요?
뭐야? <laughs> 당황했어.
뭐야? 아니 무슨 엘리베이터 호텔 냄새가 나. <laughs> 그치?
여기 살자.
그래. 나중에 여기서 살자.
주눅 들었다. 너무 쿠팡하고 있네.
마지막 배송을 앞두고 있어요.
와우.
심정이 어떠하신지.
와우. 새벽 시간이 후딱 갔지 뭐야. 그냥 2시간 만에 끝냈어.
<laughs> 그니까. 그래도 빨리 끝났다. 30건.
지금 시간은 3시 15분, 새벽 3시 15분이고요. 저희는 마지막 물량을 가지고 지금 마지막 배송을 하러 왔습니다. Let's get it.
끝?
다 했어.
와.
와우, so 뿌듯.
와우.
뭐야, 그래서 내 돈은. 내 돈은.
<laughs> 입금 빨리 해주세요.
내 돈은.
<laughs>
더워 죽겠네.
결국.
지금 이게 3만원 걸린 거잖아. 그럼 시급으로 치면은 한 10,000원?
어.
정말 치킨 한번 먹고 싶다.
<laughs> 뭐야?
돈도 짜치는데 치킨이 굉장히 먹고 싶은데 칼로리도 걱정된다.
어. 어. 어.
그럴 때 2시간 빡세게 하고 아 맘 편하게 치킨 먹자 아니면.
아. 뭐야?
왜?
뭐야 저거 뭐야?
뭐?
이거 배송 안 한 거였어?
뭐?
저기 있잖아. 뭐야?
어디?
멍이야.
아 뭐야? 아, 좀 <laughs> 다시 돌아갈 뻔했잖아. 아씨. 갈게.
안녕.
1,600원입니다.
네.
유선형인가요?
3만 원 벌었는데 벌써 9,600원 써버렸죠. 택배 10개.
뭐야? 과자 몇 개에 10집치를.
이게 10집의 택배입니다, 여러분. 참 그렇네요. 이제 뭘 못 사겠어요. 이거 flex를 못 하겠네요.
고생했어. 고생했어.
지금이 최고야. 지금이 최고야. 이 나가지 마, 하지 마. 너무 힘들었죠.